안녕하십니까. 세아네트웍스의 인프론티브를 담당하고 있는 한규명 과장입니다. 지금부터 제조사 인프론티브의 Tetra D 제품에 대한 시연을 간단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성 환경은 노트북과 싱글 모니터, dual 모니터의 형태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지금 소개하고자 하는 Tetra D라는 제품이 놓여 있습니다. PC 1번은 업무용 PC 현재 노트북을 가리키고 PC 2번은 실제로 Tetra D에 있는 인터넷 PC를 가리키게 됩니다. 화면 전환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현재 있는 키보드와 마우스 두 개를 활용해서 키보드의 우측 Alt 키를 두 번 누르시게 되면 현재 보이는 화면이 인터넷 PC Tetra D의 화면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화면을 전환시키고 싶다면은 마우스에 있는 휠을 두 번 클릭하시면 역시 전환된 화면 전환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허로 되어 있는 제품 중에 케이블의 통합형 제품이 있습니다. 음성, 영상, 마이크 신호를 하나의 케이블로 통합해서 특허를 가지고 있는 이 제품에 대한 시연을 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업무용 PC인 노트북에 음악을 재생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전환하여 인터넷 PC에 있는 제품의 동영상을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Tetra D 인터넷 PC는 10376 인텔 dual core 1.8GHz 1036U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램은 기본 4기가, 하드는 SSD 64기가를 저희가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MP4와 같은 고품질의 동영상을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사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화면 전환 시 인터벌이 전혀 없고 약 1초 내지 1초, 0.5초 정도의 화면 전환 속도를 가지고 있는 퍼포먼스에 있어서도 가장 훌륭한 인터넷 망분리형 PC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데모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